4주차 들어왔습니다. 오늘은 몸이 너무 피곤해가지고 낮잠 좀 자다가 이제 나왔는데 몸도 좀 피곤하고 해서 오늘은 조금 짧게 한 6, 7km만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오늘 날씨도 따뜻하고 바람도 막 세진 않아가지고 주경기장 위에 뛰고 있는데 날씨가 이렇게 좋은 줄 알았으면 일찍 나가지고 좀 길게 뛰었어야 되는데 좀 아쉽긴 하네요. 22일차 7.24 완료! 4주차 돌입! 자, 오늘 23일차고요. 오늘까지 조금 따뜻하길래 오늘은 조금 다른 코스로도 뛰어보겠습니다. 길게. 오늘은 어린이대공원 언덕 포함해서 언덕 코스 한번 훈련해 보겠습니다. Let's go! 언덕이 바로 시작됐습니다. 이제 초원꽃길 넘어가 보겠습니다. 사직오토랜드 지나가지고 종점까지 쭉 오르막입니다. 가만 오르막하니 힘들고 숨이 차네요. 어린이대공원 도착! 이제 위로 올라갈 겁니다. 여기가 상당히 경사가 가팔라가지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산타를 보며 힘내보겠습니다. 언덕의 시작. 끝나지 않는 오르막. 오르막 다 올라와서 이제 위에 두 바퀴 돌고 내려가겠습니다. 하산하겠습니다. 내려갑니다. 이제 23일차 12km 완료. 업힐 훈련 완료. 땀. 오늘은 너무 추워서 아파트 헬스장으로 갑니다. 영하입니다. 영하. 어우 추워. 24일차 5km 완료. 오늘은 가방을 메고 딸내미 육아용품 당근하러 갑니다. 당근런. 러너들 아빠들 국룰. 당근할 땐 뛰어가야죠. 가보겠습니다. Let's go. 와, 당근하러 가는데 경치 너무 좋네요. 신호등이 너무 많습니다. 가고 싶다. 춥다. 다 와서 찾으러 갑니다. 이제. 아우 추워.
출발. 마지막 오르막 오르막. 25일차 당근런 8km 완료. Yes.
밟아갖고 해줘야지.
와, 영하 6도. 트레일런 과연 뛸 수 있을 것인지.
대해서는 출신을 취하셔서.
감사합니다. 단체 산악 등산 느낌. Go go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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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리드미컬한 내리막길. 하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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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두. 먹거리 많은 트레일러. 아우, 매우 무게 열심히 달리고 있습니다. 예. 완주. 아, 푸짐한 식사. 휴식. 강제 휴식. 오늘은 어제 많이 뛰기도 했고 컨디션이 좀 안 좋아가지고 나가지 못하고 헬스장에서 가볍게 좀 뛰도록 하겠습니다. 28일차 5km 완료. 내일은 딸내미랑 놀러가서 쉬고 화요일날 또 열심히 뛰겠습니다.